자, 계속해서 다음 상담 이어가겠습니다. 이번에도 화면을 통해서 확인하시죠. 네, 경기도 평택시 고덕동입니다. 일 번지와 또 육백구십사 다시 일 번지, 또 구백일 번지 에이 오십사 구역이고요. 입주 예정입니다. 입지와 감정가 어느 정도 될지 궁금해서 연락드립니다. 라는 문자를 보내주셨습니다. 평택시 고덕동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파트 분양권 가지고 계신 것 같은데요.
예, 지금 우리 앵커님이 얘기했던 번지수가 지금 나눠진 게 아니라 천육백구십사 다시 천구백일 번지 에이 오십사 블럭, 에이에이 오십사 블럭으로 지금 봐야 될 것 같고요.
음. 네. 아, 네. 아, 네. 음. 네.
공공택지 블럭이에요.
<laughs> 그래요?
공공택지, 공공분양을 한 블럭입니다.
공공택지.
자, 본 아빠, 본 지금 단 분양권 같은 경우에 고덕 국제신도시에서 남서측에 위치해 있고요. 서정리역, 일 호선 서정리역에서 약 사 킬로미터. 그리고 우리가 평택을 대표할 수 있는 지, 지제역이 약 사 점 육 킬로미터 정도 떨어져 있습니다. 자, 본 아파트 같은 경우에 천오백팔십이 세대, 그리고 이천이십삼 년도 내년 오월에 입주 예정이고요. 본 아파트 같은 경우에는 단일 평수, 이십사 평으로 단일 평수가 천오백 세로 세대로 구성되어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고요. 자, 이천이십일 년도, 이천이십일 년도, 이십일 년도 유월 달에 분양을 한 아파트인데, 공공 아파트의 일반 분양이 좀 저조했어요. 그때 특공에 대한 내용이 지금 여기 이 사이트에는 안 들어가 있고, 또 인근의 지제역 쪽에 다른 아파트가 분양을 한다고 해서 겹치는 바람에 제가 볼 때는 일반 분양의 경쟁률이 좀 낮았던, 어, 특징을 보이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고요. 자, 일반 경쟁률은 자-, 낮았지만 본 아파트 같은 경우에는 평균 지금, 어, 지금 매-, 분양가가, 분양가가 삼억 천만 원대에, 천만 원대에 형성되어 있기 때문에 평당 천삼백만 원 정도, 평당 천삼백만 원 정도에 형성되어 있는 아파트의 특징을 보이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고요. 자, 본 아파트 같은 경우에 자, 좀 볼까요? 위쪽으로 지금 아파트들이 지금 여러 개 기존에 들어와 있는 아파트들도 있고요. 천삼백십일만 원에 형성되어 있는 분양가가 형성되어 있는 아파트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. 자, 본 우리 질문 같은 경우는 입지가 어떠냐, 그리고 뭐 감정가를 말씀하는데 감정가는 제가 볼 때는 얘 지금 감정할 수 있는 단계는 아니고요. 그렇다고 하게 되면 제가 볼 때는 본 아파트에 대해서 현재 가치가 어느 정도 됩니까? 라고 여쭤보신 것 같아요. 먼저 현재 가치 같은 경우에는 전부 이 인근에 지금 새로 분양된 입주할 분양권만 형성되어 있기 때문에 아직 거래가 없습니다. 그렇지만 위쪽으로 올라갔을 때 기존에 입주된 아파트가 지금 평당, 평형대가 삼십 평대이긴 하지만은 현재 지금 작게는 천육백부터 천구백만 원대까지 형성이 되어 있는 아파트들이 인근 거리에 있기 때문에 제가 볼 때는 본 아파트의 현재의 경기가 좀 안 좋긴 하지만 이 정도 언저리에서의 현재 가치를 지금 보는 게 맞지 않나라고 저는 지금 판단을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요. 자, 또한 입지 같은 경우에는 고덕 국제신도시 내에서 약 역사와 지금 기존의 어떤 대중교통과는 좀 거리가 좀 있지만 하나의 특징이 있어요. 뭐냐면 국제학교를 우선 선정할 수 있는 어떤 권리가 있는 지역입니다. 그러다 보니까 제가 볼 때는 일단 뭐 우리가 교통도 중요하고 여러 가지 중요하겠지만 또 우리 그 학부모들 같은 경우에는 학군이 굉장히 중요하죠. 평택, 경기도 서남권에 국제학교가 들어올 수 있는 위치에 있기 때문에, 입지에 있기 때문에 제가 볼 때는 향후 전망은 그래도 밝다라고 좀 정리해 드릴 수가 있겠고, 일단 지금 이천이십삼 년도 오월 달에 입주시기 때문에 일단은 부푼 마음을 가지고 입주하신 후에 좀 더 관, 그 관심을 가지면서 일단은 본 아파트의 어떤 성장을 같이 한번 누려보셨으면 좋겠다라고 정리해 드리겠습니다.
네, 평택시 고덕동의 아파트 현재의 상황과 함께 또 가지고 있는 장점들 체크를 해드렸습니다. 학군이라는 장점을 가지고 있는 아파트이기 때문에 그만큼 수요에 대한 부분도 어느 정도 든든하게 가져갈 수 있을 것 같네요. 한번 참고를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.